여러분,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 사우스햄튼과의 원정 경기에서 원맨쇼를 펼치면서 리그 오 골도 폭발시키고 도움도 두 개를 기록하면서 전반에만 공격 포인트 세 개를 올리는 대활약으로 팀의 오 대 영 대승을 이끌어버렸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기록으로 토트넘 역사에서 가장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선수로 등극하기도 했는데요. 지금부터 손흥민의 대활약 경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있는 토트넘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에서 마지막 경기는 토트넘 대 사우스햄튼이었습니다. 사우스햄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꼴찌, 네, 열다섯 경기에서 딱 한 번 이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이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약팀에게 약했던 경기력들을 보여줬고, 특히 주중 경기 후에 주말 경기가 있을 땐 더 무기력한 더 무기력한 경기를 많이 보여주면서 중하위권 순위까지 추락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토트넘 경기 전에 더 충격적인 소식이 있었습니다. 맨체스터 더비 경기가 맨시티 홈에서 열렸는데, 와, 맨시티가 또 졌습니다. 이게 맨시티가 경기를 잘 풀어갔어요. 전반전에 데브라이너의 크로스에 그바르디올의 헤딩슛으로 앞서 나갔고, 맨유는 기회도 제대로 못 만들고 있었습니다. 맨유는 더 급한 상황이에요. 네. 맨시티는 이 경기 이기기만 하면 정말 오랜만에 일주일을 쉬게 됩니다. 맨유는 이 경기를 패하고 다시 주중에 토트넘 또 원정을 떠나야 합니다. 맨시티가 이기는 건 뭐 당연한 분위기였습니다. 맨유는 실점 후에 흥분해서 싸움 직전까지 가기도 하고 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필 이 중요한 경기를 테일러가 주심이었어요. 그런데 맨시티가 수비형 미드필더의 부재 때문에 문제가 계속 생기고 있다고 봤는데 데브라이너를 빼고 코바치치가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맨유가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팔십구 분에 극장골이 터져버리면서 맨유가 대역전승을 거둬버린 겁니다. 자, 이러면 아, 와, 미치겠네. 토트넘이 맨유와 순위가 역전이 됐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십삼 위가 되었고, 맨유는 기세가 더 오른 상황에서 토트넘과 카라바오컵 팔 강을 어, 격돌하게 되는 거죠. 토트넘은 맨유와 스케줄이 비슷한 상황이라서 체력에 대해서는 크게 핑계를 댈 게 없습니다. 토트넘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센터백 전멸, 공격수들 부족, 부상자 속출 상황입니다. 사우스햄튼전을 치른 이후에도 전력이 보강될 기미도 보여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우스햄튼에게 패배하고 돌아간다? 와, 진짜 끔찍하죠. 네. 뭐 모르겠습니다. 뭐 엔지 감독이 뭐 잘릴 상황이긴 하니까요. 사우스햄튼에게 패배하면서 십삼 위에, 맨유에게 패배하면서 카라바오컵 탈락이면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뭐 엔지 감독 경질이죠.
엔지 감독은 이 경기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을 때 깜짝 놀랐죠. 근데 그 라인업은 솔직히 조금 기대감이 드는 변화였습니다. 드디어 스펜스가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포로를 쉬게 하고 스펜스가 출전했고 베리발을 어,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시켰습니다. 포스트 골키퍼 스펜스, 드라구신, 아치그레이, 우도기, 베리발, 메디슨, 사르, 클루셉스키, 솔랑키, 손흥민이 선발 출전했습니다. 어, 경기는 뭐 예측 불가입니다. 토트넘은 리그에서 첼시에게 이 득점을 먼저 하고도 역전패를 당했고, 레인저스에게 어, 선제 실점을 하고도 동점을 만들기도 하고, 네, 패배할 때는 뭐 일 점차 패배, 승리할 때는 뭐 대승, 뭐 완전 도깨비 팀이니까요. 경기가 시작되고 물 한 모금 마신 사이에 <laughs> 토트넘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오른쪽에서 스펜스가 볼을 잡은 후에 개인기로 사우스햄튼 수비를 제끼더니 기가 막힌 키패스로 중앙에 있던 메디슨이 어, 침투해서 볼을 받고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을 한 겁니다. 네, 삼십오 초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선 사우스햄튼이 십오 라운드까지 최다 실점팀입니다. 한 경기에 최소 뭐 이 실점은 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이 선제 득점은 다득점을 낼 수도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토록 원했던 스펜스 선발 출전 그대로 적중합니다. 네, 이건 진짜 메디슨의 골이 아니라 스펜스의 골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멋진 플레이의 어시스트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손흥민의 리그 득점이 폭발합니다. 이번에도 간절히 원했던 변화와 그 요청이 어, 마치 고래의 목소리를 들은 듯 사르가 오른쪽에서 멀리 있는 손흥민에게 크로스를 올렸고, 와, 그 시도 자체가 칭찬받을 일이죠. 네, 그 크로스가 상대 수비에 살짝 맞고 굴절되었지만 손흥민에게 연결이 되면서 다이렉트로 왼발 슈팅으로 득점을 올렸습니다. 네, 손흥민의 리그 오 골. 네. 그래도 전반기 안에 어, 다섯 골을 넣으면서 두 자릿수 골을 넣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리그도 네, 두 경기 연속골입니다. 이 골은 손흥민이 많은 골을 넣었을 때 자주 봤던 플레이잖아요. 그리고 사 년 전 사우스햄튼전 포트트릭 때 중원에서 케인이 손흥민만 보면서 패스했던 그 비슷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은 칠십 퍼센트 정도 파워로 슈팅하면 정말 위력적이라니까요. 손흥민이 이제 프리미어리그 역대 득점 순위 십팔 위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어, 목표는 마이클 오웬 넘자. 네, 토트넘의 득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날카로운 크로스에 솔랑키가 득점을 할 뻔했는데 흘러나왔고 그걸 클루셉스키가 밀어넣으면서 십삼 분 만에 삼 대 영을 <laughs> 만들어놨습니다. 뭐 끝! 네. 뭐 우선 승점 삼 점은 네, 확보 맞죠. 네, 이른 선제 득점이 터지자 선수들이 어, 이틀밖에 쉬지 못했는데도 몸이 가벼워 있었습니다. 사우스햄튼에게 팁을 주자면, 아, 진짜 바보들아. 일주일이나 쉬었고 토트넘은 이틀밖에 못 쉬었는데 강력한 압박을 해야지. 이미 뭐, 어, 팬들이 경기장을 점점 빠져나갔습니다. 거기다 손흥민이 어시스트를 추가하면서 네 번째 골이 터집니다.
본래는 반대편까지 보내주려고 했는데 사르가 중간에서 커트를 냈고 개인기 드리블로 <laughs> 골대 앞까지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에 성공하게 됩니다. 어, 사르에게 살짝 고마움도 있죠. 손흥민의 다섯 번째 도움, 어, 리그 도움 육 위까지 올랐습니다. 경기가요, 네, 뭐 약팀이긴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정말 손흥민을 겨냥한 패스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가까이 있는 메디슨도 손흥민에게 패스, 멀리 있어도 손흥민에게 크로스. 네. 그러니까 소니 뭐 네가 그냥 해결해줘 뭐 이거죠. 네. 공격의 간결함이 추가된 토트넘이었습니다. 이십사 분 만에 사 대 영 대승각. 네. 한두 골만 더 터지고 뭐 그냥 선수 대거 교체하는 게 낫겠죠. 그리고 손흥민은 뭐 무조건 쉬게 해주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닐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베르너의 폼을 살릴 수도 있고요. 손흥민은 계속 슈팅을 때렸습니다. 엔지 체제에서 처음 봅니다. 전반에만 슈팅 네 개. 네. 그리고 골에 가까운 슈팅들이었습니다. 한 번은 역습이 진행되면서 메디슨이 볼을 몰고 갔는데 손흥민이 전력 질주 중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꼭 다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면서 찬물을 끼얹고 메디슨이 비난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번엔 메디슨이 정상적으로 손흥민에게 패스를 해줬고 손흥민의 강력한 왼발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쉽게 골키퍼 선방으로 막히긴 했지만 정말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손흥민의 멀티골 이상을 기대할 수 있었지만 아쉽게도 전반에 손흥민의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오 분에 손흥민이 아웃프런트로 환상적인 패스를 넣어주었고 메디슨이 집념을 보이면서 포기하지 않고 각이 없는 상황에서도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손흥민의 어시스트가 여섯 개로 네, 어시스트 공동 삼 위까지 오르게 되고 이 한 경기로 공격 포인트 열한 개를 기록하면서 리그에서 오 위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대략 삼 개월 만에 이런 아름다운 경기를 보게 되네요. 손흥민은 전반에 이미 평점 구 점을 넘겨버렸고 사우스햄튼은 이십여 분에 어, 팬들 수백 명이 경기장을 떠나가는 희한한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전반 오 대 영. 네. 지금은 뭐 무실점 뭐 승리, 대승 뭐 새로운 기록 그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체력 안배가 중요합니다. 전반에 우도기가 이미 이상 조짐이 있어서 교체를 했습니다. 큰 부상인지 아닌지 알 수 없지만, 어, 보호 차원이라고 보이죠. 우선 맨유와의 경기는 금요일 새벽이라서 뭐 어느 정도 충전은 가능한데, 어, 지금은 최대한 쉬어줄수록 좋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엔지 감독은 후반전에 손흥민을 교체했고 후반전은 소강 상태로 의미 없이 치러지면서 후반 양팀 무득점으로 최종 토트넘 오 대 영 대승으로 마쳤습니다. 손흥민은 이 경기로 토트넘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토트넘 백이십 년 역사에 가장 많은 어시스트를 올린 선수로 등극을 했습니다. 아, 손흥민 딱 알맞게 활약하고 쉬었으니까 이제 맨유 잡으러 가자! 손흥민 thank you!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나 밤낮이 바뀌어도 난 행복해. 너의 그 찰칵 그 세리머니 득점왕 어시왕 이젠 캡틴 유럽을 뒤흔든 월드 클래스 숨만 쉬어도 레전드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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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 수백 개의 골보다 천만 배의 기쁨을 주잖아. 손손 부러지고 금가고 터지고 쓰러져도 한계를 모르는 거친 호흡이 희망을 주잖아. 손의 시대.